장애인들이 지금 반다비 수영장을 어느 만치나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지 알고 계시는지요?
저희가 지금 전반적으로 그 운영 자체는 시설관리사업소에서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위탁을 또 그쪽에 수영부문 주고 있고요. 지금 전체적으로 어떤 걸 지금 다 파악한 것은 없는데, 예, 파악해서 뭐 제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각 관련 부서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지금 복지과, 시설과, 우리 문체과 다 같이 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로 이게 운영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장애인 사무실이 거기 있다는 걸로만 끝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. 왜냐면은 반다비 체육관이나 반다비 수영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 장애인들을 우선으로 좀 배려를 해줘야 되는 그런 곳입니다. 그런 곳인데 지금 제가 파악한 바로다는 1,000여 명이 음성 읍민 위주로 음성 군민이지만 음성 읍민이 거기 대부분이세요.
네네.
그중에 3%에서 5% 내외로 장애인들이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시는 걸로 저는 파악을 했습니다. 그리고 두 달 전쯤에는 한 800여 명 정도가 사용을 했었는데 그때 역시도 3%에서 5% 정도의 장애인들이 거기를 사용을 했었고요. 그러면은 두 달 전이나 지금이나 장애인들은 늘지가 않아요. 그러면 거기에 반다비 수영장이나 체육관에 오시는 분들이 음성 읍민들만 오시는 건 아닙니다. 국외 읍면에서 모두 오셔야 되는데 그들의 이동권 보장을 어떻게 해주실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는지요?
네, 그거는 이제 저희가 장애인 저번에 이사회 할 때, 정기회의 할 때, 그때 이사님들이 많은 그 지원 요청을 하신 바 있고요.
네.
이동에 대한 부분, 네, 그거 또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. 같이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벌써 이게 수영장을 개원하기 전에부터 운영을 해왔고 벌써 몇 달이 지났습니다. 그 고민할 부분에서다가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. 지금 음성군에 장애인이 몇 명 정도 되시는지 혹시 파악하셨나요?
전체적인 장애인 수 말씀이신가요?
네네.
제가 알기로는 한 8천여 명 이상인 걸로 저희는 알고 있는데요.
네.
예.
8천여 명. 제가 이제 파악한 바로는 한 7,300명 정도가 되고요. 음성읍에 장애인 정도가 한 1,500명이 좀 못 미치는 숫자입니다.
네.
그러면 국외 읍면에 장애인들이 더 많고 음성읍에 있는 장애인들도 또 이동권에 대해서다가 그분들이 오실 수 있는 분들도 계세요. 그렇지만 장애인도 있고 중증 장애인들도 계시는데 그들을 이동할 수 있는 권리를 지금 어떻게 보장을 해줄 수 있나에 그냥 고민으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. 그거에 대한 대안을 내놓으셔야 되고 우리 군에서도 그렇고 또 거기서 운영하시는 수영장 운영하시는 분들도 그렇고.